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그만. 자, 이번엔 두 번씩. 어르신들 이런 숫자와 이런 거 잘하시면은요, 치매 안 옵니다. 한번 해. 이거 그냥 애들이 노는 게 아니고요. 어르신들 치매 예방 손님이에요. 한번 해보실게요. 이번에 두 번씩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그만. 저는 짝이 없어서 허공을 치고 있는데 우리 어르신들 옆에 짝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 짝손을 치라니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그만. 자, 이번에는 세 번씩 치실 거예요. 근데 세 번씩 치실 때는 박자를 조금 빨리 하셔야 돼서 사랑해, 사랑해. 시작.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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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너무 잘하셨어요. 우리 인천 연수종합사회복지관 어르신들 되게 똑똑하세요. 자, 옆 사람 칭찬 한번 해주실게요. 엄지손가락 높이 들고 당신은 대단한 사람입니다. 왜냐하면 똑똑하니까. 박수! 자, 마지막 4번 박수 알려드릴 거예요. 내 손 치시고, 내 이마 치고, 가슴 치고, 옆에 손 치세요. 자, 연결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어르신들 이거 귀찮아하시면 안 되고 따라하셔야 돼요. 내가 내 몸을 포기하는 게 아니고 내 몸이 나를 포기하는 게 아니고 거꾸로 말했어요. 내 몸이 나를 포기하는 게 아니고 내가 몸을 포기하는 거예요. 지금 어머니들이 이거 귀찮다고 해요. 안 해. 아, 이런 거 하고 지랄이야. 나 집에 갈래. 빨리 끝내. 이러고 계시면 몸이 아파진다니까요. 그러니까 몸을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한 번만 해보실 건데 이왕이면 재밌게 내 신랑 너 가져. 시작! 내 신랑 너 가져. 그만 그만 그만. 가만히 있어봐. 우리 어머니들 신랑 살아계신 분 손 들어봐요. <laughs> 다 가졌는데 벌써 뭐, 그죠? 예전에 가져갔어야지. <laughs> 그래서 다른 걸로 할게요. 내 마음 너 줄게. 시작! 내 마음 너 줄게. 내 마음 너 줄게. 박수! 이거를 연결해서 한번 해보실 건데요. 1번부터 시작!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2번. 하나, 둘, 셋, 넷. 그렇죠. 둘, 3번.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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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번. 하나, 둘, 셋, 넷. 내 마음 너 줄게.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이거를 음악에 맞춰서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. 박수!
1절만 하겠습니다. 1번. 1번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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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2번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3번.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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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4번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넷. 나 모르겠다. 아이, 진짜. 박수! 세상에 4번 가니까 얼굴이 다 어두워져. 에이, 안 해버려, 안 해버려, 안 해버려. <laughs> 네, 너무 잘 따라해 주셨어요. 어르신들 절대로 건강하셔야 돼요. 아시겠죠? 네, 그래서 이제 마무리로 가겠습니다. 자, 이거 한번 읽어보실 거예요. 글씨가 아마 우리 어머니들 뒤에 분 안 보이실지도 모르겠어요. 그런데 보이시는 분들만 한번 크게 읽어보실게요. 시작! 어마어마한 일이다. 하는 사람의 일생이 오기 이게 무슨 뜻이에요? 자, 옆에 짝꿍 얼굴 보세요. 이 짝꿍이요. 이 짝꿍이 그냥 연수 이동해서 온 게 아니에요. 나를 만나려고 일생이 왔다니까요. 이 짝꿍 없으면 외로워요. 그래서 옆에 짝꿍 보세요. 짝꿍 보세요. 짝꿍 보세요. 그리고 얘기해 주세요. 저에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박수. 자, <laughs> 어르신들 오늘 즐거우셨어요? 아니, 집에 안 갈래요. 1시간 동안에 오케이 오케이 했는데 우리 어르신들 네! 우리 어르신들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어갖고 자꾸 지우네. 다시 한번 오케이 시작. 행복하셨어요? 제가 혹시 실수한 거 있으면 용서해 주실 거죠? 그런데 몇 분은 표정이 별로 용서 안 하고 싶은 표정이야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저를 위해서 오케이 하시는 게 아니고 어르신들 자신을 위해서 오케이 하시는 거니까 입꼬리 올리고 다시 한번 오늘 제가 실수한 거 있으면 용서해 주실 거죠? 앞으로는 조희연 선생님 말씀 듣고 잘 복지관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거죠? 그런 의미에서 다 같이 박수! 자, 마지막으로 된다! 시작! 된다! 된다! 잘 된다! 조희연 선생님 너무너무 수고하셨으니까 크게 웃으면서 맞이하시겠습니다. 저는 오송이었고요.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더 허벌나게 놀아드릴게요. 만세! <laughs> 더 크게, 더 크게!